지난주 큰 불이 났던 식품공장 인근 하천에 며칠 사이 노란 기름이 떠내려오면서 지하수 침출 우려 등으로 주민들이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지자체와 소방당국은 기름 유출 사실을 뒤늦게 파악하고도 책임을 떠넘기기에 급급합니다. 이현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농수로에 누런 기름이 둥둥 떠 있습니다. 기름띠는 하천까지 이어집니다. 지난주 큰 불이 났던 공장에서 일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는 광천천입니다. 방제포는 찾아볼 수 없고 이렇게 노란 기름만이 한가득 고여 있습니다.
웬 기름기가 이렇게 떠 있지? 농, 농업용 수로에서 이렇게 떠 있을 리가 없는데 싶어서.
군청과 인근 공장에서 조사한 결과 불이 났던 김 공장에서 흘러나온 식용유로 확인됐습니다. 화재 당시 공장 세 동이 전소되면서 착유기 기름이 소방 용수에 섞여 하천까지 흘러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주민 민원으로 뒤늦게 상황을 파악한 소방당국과 지자체는 책임 떠넘기기에 급급합니다.
기름의 유무를 파악이 어려웠기 때문에 그 행정당국으로 그 바로 연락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소방당국으로부터 그 당일날 보고받지 못했고 저희도 바로 이 기름 유출 사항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약 육십 리터의 기름이 유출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해당 공장 측도 식용유가 유출된 만큼 큰 문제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유조선 막 그 기름 나오는 거 그런 거 같으면 문제가 좀 된다고 하지만 이것은 이제 저희가 김에 들어가는 카멜라유 식용이거든요. 어, 그래서 그렇게 심각하게는 우리가 생각 안 했죠.
뒤늦게 해당 공장은 흡착포를 놓고 공장 내부에 기름이 새지 않도록 조치했고 역시 뒤늦게 홍성군도 정확한 유출 경위를 파악해 해당 업체에 대한 사법 처리 여부를 검토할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현정입니다.